네, 반갑습니다. 2020년도에 운세를 지금 제가 점을 볼랍니다. 소띠입니다. 소띠 이분들은 참 무지무지 부지런하지요. 참 활동력 있고 부지런합니다. 부지런합니다. 24살 정축생 이분들은 귀인이 도움을 얻게 되겠습니다. 귀인이 도움을 얻게 된다는 거는 소원을 성취한다 이 말입니다. 귀인이 도움을 받는다는 거는 참 좋은 일이에요. 귀인이 내가 인덕이 있어야지 귀인을 도움을 받습니다. 귀인이라는 걸 여러 분을 두고 말합니다. 친구도 귀인이요. 또 부모 자식 간도 귀인이요. 또 이렇게 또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귀인입니다. 그런 귀인들이 도움을 주고 있다 하니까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니까 2020년도에는 물론 소띠들이 참 이때까지 고달팠어요. 고달픈데 24살 정축생 이분들도 물론 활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 소띠들은 활동을 많이 하고 부지런하게 활동을 하고 이렇게 남보다 열심히 뛰면은 그만큼 대가를 받습니다. 열심히 뛰도 대가를 못 받는 사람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직장생활 못 가신 분들, 취업을 못 하신 분들, 지금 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또 공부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건데 취업을 넣어보시고 이거를 넣어보시면은 좋은 성사를 얻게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오니까 기대를 해보시고 좋습니다. 이 점이 나쁘게 나오면은 제가 말하기도 좀 힘듭니다. 이 점이 잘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기대를 해보시고 도움을 받았고 또 소원 성취를 이룰 수가 있다니까 네. 36살 얼추생 이분들은 조심할 점은 남녀 간의 조심입니다. 남녀 간의 조심은 이 남녀 간의 조심하라는 거는 모든 여러 가지를 두고 조심해란 말입니다. 내가 뭐 어때서 뭐 어떤 점에서 이렇다 저떤 점에서 이렇다 꼭 집을 수는 없지만은 남녀 간에 서로가 조심만 하면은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거는 조심만 하면은 남녀 간에도 헤어졌다 또 만날 수도 있고 또 헤어지려고 마음 먹는 것도 내가 조심하면은 그게 무마가 되고 넘어갑니다. 36살은 하기사 뭐 직장생활도 내가 문제가 있지만은 또 남녀 간에 만나는 것도 참 그것만큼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없지만은 남녀 간에도 조심만 하시면은 모든 게 이루어질 수가 있으니까 소원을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2020년대 좋은 해에 병자년 해에는 좋은 점괘가 나오니까 기대를 해보시고 화이팅 하세요.
48살 계축생 이분들은 뜻문과 마음문과 모든 거를 소원성취를 이루겠다는데 직장을 못 가신 분들도 있고 모든 이분들도 운이 47살에 운이 차고 돌아야 되는데 48살입니다. 48살 병자년에도 운이 차고 돌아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성적 운을 이분들은 운을 조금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운을 받아주시면은 아주 대운이 들어옵니다. 대운이 들어오고 재수가 바짝 들어옵니다. 돈문도 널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시도했는 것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마음문과 시도하려고 마음먹는 게 그게 성사가 이룰 수가 있거든요. 있으니까 이분들은 병자년에 너무너무 소띠들이 참 안 좋았지만은 올해 병자년에는 지금 좋은 운이 지금 차고 들어오니까 물론 이분들은 칠성에서 도와주시고 또 모든 재수도 주신다니까 이분들은 진짜 재수 운을 한번 받아주시면 대운이 들어옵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건 재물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모든 게 뜻문과 마음문과대로 성사대로 딱 고속도로로 쫙 나간다니까 네, 기대를 해보세요. 60살 신축생 이분들은 약간의 도로다가 또 나가고 낭비가 심해요. 이분들은 낭비가 심하라는 거는, 낭비라는 거는 내가 돈이 돌았다가도 또 새나가고 돌았다가 새나가고 지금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되는데 이 반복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습니다. 그렇지만은 2020년도에 병자년에는 낭비를 조금 조심하시고 너무 낭비를 너무 많이 하시면은 후유증이 와요. 그렇다면은 내가 그 돈을 나가가는 돈을 거다 드리려면은 참 힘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요 해부터는 조금 이렇게 주의를 하세요. 주의를 하시면은 내가 낭비가 심한 낭비가 그 재물이 나가는 재물이 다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본인들이. 근데 신축생 이분들도 좋은 재수는 좋은 재수가 돌아오고 있어요. 이때까지 낭비를 하고 지출이 많았지만은 후유증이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병자년 2020년도에는 그래도 운이 차고 들어온다 하니까 기대를 해보시고 재수가 차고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내가 모든 게 몸이고 모든 게 나쁜 애군이고 차고 들어왔는 게 다 그다가고 새 출발, 새 시작을 하시라 이 말입니다. 아주 좋네요. 좋고 이분들도 물론 재수도 받고 운도 받고 이래야 했지만 이분들도 운맞이를 한번 해주시고 나면은 진짜 100% 80%라고 합니다. 이분들을 재수가 분명히 차고 들어옵니다. 제가 왜 이 점을 보면서 신년 운세를 보면서 또 오방신장님 오방기를 차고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느냐 하면은 제가 확인을 합니다. 영점하고 오방신장하고 합이 맞는가 안 맞는가 그거를 합의해서 신중하게 합의해서 지금 점을 보고 있으니까 네. 72살 기축생 이분들도 팔란이라 하면은 이 팔란이라 하면은 내가 살아가면서 참 방탕도 하고 모든 고통이 또 심했습니다. 이분들도 소식도 이분들도 소식이라 있다는 거는 이 소식도 참 나갔던 소식을 내가 기다리던 소식이 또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오고 방탕 이분들도 나이가 이렇게 72살이라도 이렇게 방탕하고 이제 모든 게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모든 고민이 쌓이고 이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분들도 참 살아가면서 참 고비고비 고비가 많았습니다. 그 고비가 많았는데 2020년도 병자년에는 새 운세를 지금 말합니다. 그거를 다 씻어버리고 닦으시고 새 출발을 하시라 이라는 거라. 새 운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이 소띠들이 보면은 병자년에는 좋은 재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